40분 만에 저를 정말 드라이버를 완전 고쳐놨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식으로의 교정이 당일에 일어납니다. 바로 교정이 돼요. 와. 자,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민경이라고 합니다.
서민경님.
네.
제가 죄송하지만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을 좀 하고 계신지.
저는 한샘 인테리어 하고 있어요. 서초 쪽에서 하고 있고 네이버 검색창에 한샘 서민경 치면 나옵니다.
네. <laughs> 네, 깨알 홍보였어요.
네네.
사실 우리 그 인테리어 대표님이시도 하지만 인플루언서 쪽에서도 좀 약간 리틀 비트 유명하신데 지금 인스타 팔로워가 거의 10만이 다 돼 가세요.
네. 네.
맞죠?
네, 네.
와, 어떤 고민으로 지금 오늘 오셨는지.
제가 지금 6년 차인데요. 아직도, 네.
골프 치신 지 6년? 오, 오래되셨네?
아직도 들쑥날쑥하고 그 오버스윙이 정말 심하고요.
네.
그리고 치킨윙이 나요. 그래서 일단 골프는 자세가 예뻐야 되잖아요. 그래서 <laughs> 자세랑 네.
<laughs> 그쵸. 여자분들은 일단 자세야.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세가 예뻐야 되거든요.
네.
네네네.
자세랑 그리고 비거리 늘리고 싶어요.
그럼 레슨은 안 받아보셨어요?
레슨비를 저는 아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야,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강남 서초에서 정말 유명하신 분들은 제가 다 받아봤거든요.
네. 레슨을.
네네.
와, 네.
그랬는데 제가 권혁태 프로님을 작년에 만났어요. 제가 약간 골프 약간 비수기고 안 좋을 때. 근데 40분 만에 저를 정말 드라이버를 완전 고쳐놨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는 것도 레슨을 잡으셨다가 프로님을 알려야 된다, 프로님 같은 분은 널리 알리고 싶다, 막 이런 정말 이 감사한 마음으로 오히려 유튜브를 같이 찍어주시겠다고.
진심이에요. 찍자고.
맞아요. 너무 감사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찍게 됐거든요. 저번에 오셨을 때 이제 드라이버를 봐드렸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예쁜 스윙을 만들고 싶고 그리고 비거리를 늘리고 싶으시니까 오늘은 아이언을 한번 치는 모습을 보고 뭐 오버스윙이 되는지 또 치킨윙이 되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그 부분들이 나온다면 교정을 하고 이제 교정되기 전과 교정된 후를 우리 한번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나요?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아야.
자, 그러면 잠깐 분석을 먼저 해볼게요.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거리가 왔다 갔다 해요. 근데 8번 아이언을 치셨는데 캐리가 62. 와, 너무 부족하다. 그죠? 제가 요 비거리 확실하게 살려드릴 거고요. 클럽 스피드, 볼 스피드, 그리고 스매시 팩터를 봤을 때 볼 스피드가 느리기 때문에 스매시 팩터가 굉장히 약하죠. 이러니까 뭐가 안 나와요? 비거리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일단 살려볼 거고, 지금 뭐 어택 앵글이나 페이스 앵글, 뭐 클럽 패스 요 정도를 제가 지금 요 자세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지금은 우선은 어드레스도 약간 너무 서 있는 기분이에요. 요 부분을 약간 제가 등을 펴면서 약간 또 숙이게끔 한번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래야 약간 견고한 어드레스가 나올 거예요. 전체적인 자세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오, 백스윙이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지금 팔이 어디로 가요?
뒤로.
안쪽으로 와요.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요 라인으로 와줘야 되는데 안쪽으로 오게 되면 거의 90% 이상 close over가 나와요. 이런 느낌이 나올 거거든요. 거의 안쪽으로 빼시는 분들이 그래요. 지금 백스윙 이어서 볼게요. 네. 지금 손과 손 사이 요 정도의 라인에서 지금 손이 코킹이 돼서 올라와야 되는데 이 라인보다도 뒤로 쳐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의 팔이 스트레이트 백이 아니라 안쪽으로 빠져 있죠. 그러면서 백스윙을 볼까요? 지금 채가 어디 있어요? 머리 앞까지 나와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네.
close over가 완전 심하게 되면서 정말 클럽이 많이 넘어가네요. 제가 요거 바로 교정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운스윙을 보면 네, 끌고 오는 것까지는 나쁘지 않은데 말씀하셨던 chickening이 나오나 한번 오, 뻗어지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고, 여기서 팔이 접히네요. 그죠? 그리고 피니쉬가 요렇게만 멈춰주면 좋을 것 같은데 힘이 풀려서 툭 내려놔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볼 스피드가 약간 약한 거거든요. 지금 그 부분을 제가 좀 잡아드릴 거고, 그리고 인아웃 스윙은 너무 잘 되고 계시고요. 대신에 페이스 앵글이 좀 크게 닫히는 거, 이 부분만 제가 조금 더 교정을 해드려서 탄도도 좀 높여드리면서 비거리도 좀 날 수 있게끔 제가 좀 만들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어드레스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 이 어드레스 때 등을 좀 펼 거예요.
네. 아.
오케이. 편 상태에서 조금만 더 숙이고 무릎 살짝만 숙여볼까요? 너무 좋아요. 고개 살짝 들고요. 네, 요 지금 자세가 만들어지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우리 아까 클럽이 지금 여기까지 넘어왔잖아요.
네.
구분 동작 몇 번만 해볼 건데 먼저 백스윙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네.
스톱. 조금 더 요 라인.
아.
네, 그리고 둘 하면 코킹이 요렇게 되시면서 가슴 라인까지 요렇게 올려볼게요. 그러면 팔이 지금 일자로 만들어질 거예요.
네.
요 됐죠?
네.
그리고 요 코킹한 그대로 지금 여기까지만.
아이고.
오케이. 아이고 힘들다. 그죠?
네.
잡고 있을게요. 제가 돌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오케이. 그 느낌까지만 구분 동작을 몇 번 해볼게요. 다시 한 번 더. 자, 천천히 하나. 너무 좋습니다. 조금 더 길게. 둘. 코킹 가슴. 오케이. 그리고 셋. 좋아요. 다시 한 번만 더요.
네.
오케이.
하나, 둘,
좋아요. 둘, 코킹. 그렇죠. 그리고 셋. 꽉 잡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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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지금 잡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연결 동작을 해볼게요. 콩 없이 한번 해볼게요.
네.
연결 동작을 대신에 천천히 해볼 거예요.
네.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맞아요. 맞아요. 딱 잡고 있으세요. 오케이. 한 번만 다시요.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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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고 있을게요. 맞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바로 올려서.
하나, 둘.
그렇죠. 스톱. 맞아요. 그거예요. 오!
완전 잘했어요. 완전 잘했어요. 자, 바로 올리고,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됐죠. 이제 다운스윙을 갈 건데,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이 느낌인데, 이 느낌에 오른발이 이렇게 저처럼 띄워볼까요?
네.
맞아요. 다시 붙이세요. 떼요. 오케이, 붙이세요. 떼요. 하나, 발 다 피고요. 오케이, 요게 하나예요.
네.
오케이, 둘 하면 낮게 길게 둘.
네. 네.
고개는 움직이지 말고, 오케이, 요런 느낌에서의 둘. 이때 발은 조금 더 이동할 거예요. 오케이, 좋았어요. 그리고 셋 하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팔을 안으로 감아요. 회전시킨다고. 그럼 안 돼요. 자, 여기서 자연스럽게 위로 그대로 올라와 주셔야, 오케이, chickening이 안 됩니다. 오케이. 지금 발바닥이 이렇게 다 보이셔야 돼요. 그래야 뭐가 더 이동돼요? 중심이 다 이동돼요. 자, 잡으세요. 제가 놓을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제 순서가 뭐였죠, 여러분? 제 레슨 보신 분들은 알아요. 순서가 손목부터, 그리고 자연스럽게 팔, 그리고 회전. 제가 놓을게요. 잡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맞습니다. 오케이, 잡고 계세요. 피니시 어때요? 괜찮죠? 오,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요. 천천히 백. 오케이. 그렇죠. 그리고 하나, 발 떨어지면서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팔 피고, 둘, 오케이, 셋. 그대로 위로 쭉. 오케이, 맞아요. 그리고 넷, 손목. 맞습니다. 잡고 계세요. 아우, 좋습니다. 역시 구력이 6년이다 보니까, 네, 그냥 찰떡같이 알아들으시네요.
그런 거예요?
아주 좋습니다. 자, 내려놓으세요. 자, 이제 이거를 연결 동작으로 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쭉, 그렇죠. 스톱. 그리고 스윙. 쭉, 연결. 쭉, 위로. 손목, 스톱. 오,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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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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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지 않나요, 여러분? 자, 이제 우리가요, 그 스윙을 천천히 했어요. 그 천천히 하는 이유는요, 몸의 기억을 빨리 만들어주기 위해서.
네.
우리가 빠르게 하다 보면요, 몸의 기억이 빨리 안 만들어져요. 근데 우리가 천천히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몸의 감각적인 부분이 조금 더 빨리 입혀지거든요. 구분 동작이 끝난 다음에는 바로 내 리듬처럼 빨리 하는 게 아니라 보통보다 더 천천히 하면서 그 길에 대한 이해를 좀 해주고, 그 다음에 그게 어느 정도 이해됐잖아요.
네.
그러면 내 리듬대로 해줘도 자세가 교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스윙은 좀 천천히 하고요. 다운스윙은 좀 빠르게 하면서 이제 스피드를 좀 입혀볼 거예요.
네. 네.
한번 해보죠. 천천히 백. 그렇죠. 그리고 빠르게 스윙. 오, 좋아요. 지금 스윙 소리가 약간 들렸거든요.
네.
네, 우리가 아까 볼 스피드가 약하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게 뭐냐면 볼 스피드가 빨라야 가속이 붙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스매시 팩터가 올라갑니다.
네.
그러면 이 볼 스피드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쳐야 할까요? 힘있게 쳐야 돼요.
힘있게 치는.
힘있게 쳐야 돼요. 아마 이 얘기 많이 들어봤죠.
부드럽게 쳐라, 가볍게 쳐라, 힘 빼고 쳐라.
그래서 어떻게 날아가요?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laughs> 하지만 힘 전달을 이제 제대로만 해주면, 힘을 준다고 해서 끊는 게 아니라 이제 피니시까지 전달만 제대로 해주더라도 당연히 힘을 들여야 공이 나간다는 걸 우리가 이해하거든요. 내가 어느 정도 뭘 힘을 들여줘야 대신에 정확하게 어떻게 쓰는지를 이해하고 내가 연결 동작을 만들어줘야 공이 어떻게 간다?
써줘야 된다. 네.
멀리 간다.
멀리.
그래서 지금 살살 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해보세요. 네. 오케이. 그리고 빠르게 스윙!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백. 오케이. 빠르게 스윙! 그렇죠. 그 스피드예요.
네.
그리고 제가 우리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 비거리를 낼 수 있는 연습을 대표님 시켜드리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스윙 스피드가 빨라진다라는 거 오늘 그것까지도 좀 알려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한 번만 더 하고 제가 비거리 연습할 수 있는 방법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맞기 전에 빠르게 스윙! 어이! 너무 좋다! 와! 충분히 이제 연습을 하시면 캐리 90은 무조건 되고 더 나아가서 캐리 100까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진짜요? 8번인데.
8번인데. 와. 자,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상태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팔이 지금 안쪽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서 코킹이 제대로 돼 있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진을 보면 팔과 팔 사이로 들어옵니다. 근데 얘는 아직 코킹이 되지도 않았어요. 팔이 안쪽으로 가면서 아직도 지금 처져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지금 교정된 자세를 보면 어휴, 너무 좋죠. 라인 그대로 타고 올라가서 이 어깨 라인 그대로 갈 거거든요. 요 어깨 라인. 아, 보이시죠 지금? 네, 백스윙 너무 좋다. 네, 요렇게 지금 백스윙이 바뀌었어요. 머리 뒤쪽으로 클럽이 보일 정도로 지금 요 백스윙이었는데 요 백스윙이 지금 이렇게 지금 교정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운스윙을 한번 보면요. 네. 팔이 어떻게 돼 있죠? 네, 접히는 모습이 보여요. 이게 굉장히 신경 쓰이시다고 했거든요. 아, 팔이 어떻게 돼 있어요? 펴졌어요. 이런 식으로의 교정이 당일에 일어납니다. 바로 교정이 돼요. 그리고 나서 피니시를 볼게요. 피니시 이렇게까지만 좋다고 했는데 툭 떨어진다고 그랬죠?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근데 얘를 한번 볼까요? 유지가 됩니다. 끝까지 돌려도 팔이 떨어지지가 않죠. 피니시의 그 위치에 따라서도 끝까지 그립의 힘을 내가 유지하냐 유지하지 않냐 이 차이를 볼 수 있거든요. 자세가 완벽하게 지금 교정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사실 레슨은 끝이 났어요. 비거리가 확실하게 늘은 것까지 제가 지금 다 영상에 담았지만 그래도 우리 민경님이 나오셨기 때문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꿀팁을 하나 줘야 되지 않겠어요? 비거리 늘리는 연습 방법, 거기까지 오늘 제가 하고 마지막 인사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어드레스 한번 서보시죠.
네.
사실 이 방법이요, 여러분, 비거리 늘리는 연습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되는데 제가 제 레슨 영상에도 남겨놨으니까 비거리 레슨 영상 한번 보세요. 자, 백스윙 한번 해보시죠.
백스윙을 하고, 자, 이때 멈춰주세요. 그리고 왼발이 오른발 쪽으로 이렇게 한번 가보실까요? 그렇죠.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중심이 오른쪽으로 다 쏠렸잖아요.
네.
자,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요. 나가는데 왼발 소리가 나면서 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죠. 맞아요. 조금 더 빠르게, 강하게.
빠르게.
천천히 백, 천천히 스톱. 왼발 가고요. 스톱 기다려요. 나가면서 스윙 빠르게. 맞아요. 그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백스윙 기다리고 발 가고 기다리고 나가면서 빠르게 스윙. 오, 맞아요. 요 순서예요. 요 패턴이에요. 자, 그리고 그냥 빈스윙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볼게요. 쭉 천천히 빠르게 스윙. 오, 어때요?
조금 확 빨리 갈 수 있는.
느낌이 확 그렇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자, 백스윙을 내가 지금 먼저 해주고 기다리는 이유는, 자, 백스윙 위치에 왔을 때 중심이 다 오겠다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다 왔으면 이 온 힘을요, 전부 쏟아내면서 내가 힘 전달을 해주면서 스윙을 하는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힘이 분배되면서 힘을 쓸 수 있게 되는 느낌이 만들어지거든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내가 스윙을 했을 때 힘 전달이 만들어진다는 거. 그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연습하시면 비거리는 <laughs> 좋습니다.
올라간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레슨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아이언을 잡은 게 6개월 만이에요.
<laughs>
<laughs> 너무 망가졌을까 봐 걱정했는데 역시 망가져 있었고 정말 또 40분도 안 걸렸어요.
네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30분?
사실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어요. 근데 워낙 구력이 또 있으시니까. 근데 확실하게 지금 자세 교정도 그렇고 비교가 되죠.
네. 네. 네.
그리고 여러분 아셔야 될 게요. 레슨이라는 건 당일 교정이 됩니다. 바로 교정이 돼요. 교정이 되는데 그 교정된 거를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레슨을 받는 거지. 맨날 뭐 이거 뭐 교정 안 돼요. 교정 안 됐어요. 막 1년이 돼서 치킨인 게 교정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근데 그 어색한 부분들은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좀 해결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자세를 교정한다고 해서 공이 안 맞지 않습니다. 자세를 교정하면 공이 잘 맞아요. 그걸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골프매직TV에 나오시면 해주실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죠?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 가능한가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